북한산을 품에 안고 강남 생활권을 한걸음에. 여기는 GTX 연신내역 트라리움입니다. GTX연신내역 트라리움은 총 940세대 예정, 중소형 평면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중학교, 초등학교, 지하철역, 공원까지 풍부한 주거 여건을 두루 갖추고 있습니다. 365도 sky view로 자세히 보시면 불광중학교, 북한산, 도심 속에서 산림욕을 즐기며 편하게 산책할 수 있는 불광근린공원, NC백화점, 3호선, 6호선, GTX 연신내역, 트리플 역세권으로 어디든 빠르게 교육, 교통, 자연까지. 은평 뉴타운 미래가치 중심의 특급 생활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. 3호선, 6호선, GTX로 종로, 상암, 강남을 10분대에. 어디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트리플 역세권. 단지 바로 앞 연천초등학교와 불광중학교를 도보로 통학할 수 있는 명문 학세권. 백화점, 쇼핑몰, 병원 등 다양한 인프라를 갖춘 몰세권. 도심 속 쾌적한 힐링 북한산. 공원을 품은 숲세권. 이 모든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곳. GTX연신내역 트라리움에서 만나세요.